5번 두 집합 AB에 대하여 집합 X를 A의 원소 X랑 B의 원소 Y의 합으로 이루어진 집합으로 정의했습니다. X의 원소의 개수가 6일 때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 1과 더해주면 이렇게 더해주면 2, 3, 4, 5가 나오네요. 집합 X는 적어도 2, 3, 4, 5를 가질 테고 자연수 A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A가 1인 경우에는 이게 A와 1을 따로 쓰지 않고 그냥 집합 A, B의 원소가 1 원소 하나니까 X가 이렇게 4개의 원소로만 이루어져 있겠죠. A는 적어도 1이 아니고 2일 때부터 생각해보면 만약에 A가 2라면 2랑 1 더해주면 3, 4, 5, 6까지 나오죠. 6까지 나오니까 합집합 해주면 겹치는 거 제외하고 X라는 집합은 2, 3, 4, 5, 6 해서 원소의 개수가 5개입니다. A가 2는 아닐 거고 A가 3일 때를 생각해보면 3하고 1 더해주면 4, 5, 6 마지막에 7까지 해서 겹치는 거 제외하고 쓰면은 X라는 집합은 2, 3, 4, 5, 6, 7 해서 비로소 원소의 개수가 6개가 되니까 A의 값은 3입니다. 6번 집합 X의 부분집합 A가 A교집합 1, 3, 5가 공집합을 만족시킬 때 집합 A를 모두 구하시오. 집합 A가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으로서 1과 3과 5는 가지면 안 됩니다. 따라서 A가 가질 수 있는 원소는 2와 4밖에 없겠죠. 따라서 A는 2와 4의 부분집합으로서 원소 2개인 집합 2, 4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4제곱 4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4개입니다. 7번 두 집합 AB에 대하여 비교집합 X가 B고 B와 X의 교집합 공통 부분이 B란 얘기는 X가 이렇게 B를 포함해야겠네요. X가 이렇게 B를 포함해야 B와 X의 교집합이 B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 합집합 B와 X의 합집합이 A 합집합 B란 얘기는 A 합집합 B가 이렇게 X를 품고 있어야 합집합을 했을 때 A 합집합 B가 그대로 나올 수 있겠죠. 자, A 합집합 B는 지금 A와 B에 대해서 합집합 계산해보면 겹치는 게 3, 4밖에 없네요. 따라서 1, 1, 2, 3, 4, 5, 6입니다. X는 1, 2, 3, 4, 5, 6의 부분집합이고 3, 4, 5를 포함해야 됩니다. X는 적어도 3, 4, 5, 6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1과 2는 뭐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겠죠. 2도 마찬가지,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 따라서 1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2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에서 2 곱하기 2에서 총 4개입니다. 3, 4, 5, 6, 3, 4, 5, 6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A 합집합 B의 부분집합으로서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 6개, 그 중에 3, 4, 5, 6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2의 6-4제곱, 즉 2의 제곱해서 4, 이렇게 공식으로 공부한 바 있죠. 8번 전체 집합 위의 두 부분집합 AB에 대하여 A가 B에 포함되고 A와 B는 같지 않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일단 A가 B에 포함되면 여집합을 취했을 때는 이 방향이 반대가 되죠. 따라서 기역은 해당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지금 B가 A를 포함하니까 뭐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B에서 A 빼면 지금 A와 B가 같지 않다 그랬으니까 여기 무언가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원소 적어도 하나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B에서 A 차집합 해주면 이 부분을 빼고 나면 원소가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따라서 니은도 네, 틀렸네요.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은 A이다. 얘는 벤다이어 그림상으로 봐도 충분히 맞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 합집합 B는 B다. 마찬가지 네, 디귿, 리을 둘 다 맞는 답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디귿과 리을입니다. 9번 두 집합 AB에 대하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23개, A의 원소의 개수 10개, B의 원소의 개수 17개. 이때 A 차집합 B와 B 차집합 A의 원소의 개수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우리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의 원소의 개수 빼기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니까 계산해보면 10 더하기 17 빼기 23 하면은 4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4개고 A의 원소의 개수 10개니까 여기 6개, 여기 17이니까 여기 13. 따라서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6, B 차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13, 더해주면 답은 19입니다. 10번 집합 AN을 X바 X는 N의 배수, 즉 AN 하면은 N의 배수의 집합이 되겠죠. N은 자연수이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에 A6은 6의 배수니까 6, 12, 18, 24 뭐 이런 집합이 되겠고, A3은 3의 배수니까 3, 6, 9, 12, 15, 18 뭐 이런 식이겠네요. 지금 보면 A3이 더 큰 집합이고 여기 6, 12, 18, 24 이런 값들은 뭐 여기 다 A3의 원소가 되겠네요. 6의 배수는 3의 배수가 되니까 기역은 당연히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 니은은 얘는 4의 배수, 얘는 6의 배수, 교집합하니까 4와 6의 공배수의 집합이 되겠죠. 4와 6의 공배수는 12가 되니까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 디귿번은 이제 4의 배수와 6의 배수의 합집합 했는데 이대로는 생각하기가 조금 쉽지 않아 보이고요. 여기 분배 법칙을 쓰면 A3 교집합에 A4, 그 다음에 합집합에 A3 교집합에 A6이 되겠죠. 자, 얘는 3의 배수와 4의 배수의 교집합이니까 3과 4의 공배수, 최소 공배수 12의 배수고, 3과 6의 공배수는 3과 6의 최소 공배수는 6이니까 A6이 되겠죠. 12의 배수와 6의 배수의 합집합은 6의 배수가 더 큰 집합이고 A6이 더 큰 집합이죠. A12를 이렇게 포함하고 있으니까 합집합을 해주면 그냥 A6이 나옵니다. 따라서 A10이라고 했으니까 디귿번은 틀렸고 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11번 집합 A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때 전체 집합이 1부터 8까지고 A교집합 B가 3, 5. 그 다음에 얘는 우리 A 합집합 B의 여집합 드모르간 법칙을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집합 A, B를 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보면 교집합은 3과 5, 전체 집합은 1부터 8까지 여기 합집합의 여집합이 1, 4, 7이니까 1, 4, 7은 이 바깥쪽에 있겠네요. 1, 4, 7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S의 X라고 할 때 A의 원소의 합과 B의 원소의 합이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A의 원소의 개수는 B의 원소의 개수의 합보다는 B의 원소의 개수보다는 하나 크네요. 만약에 B의 원소의 개수가 만약에 3개라면 A의 원소의 개수는 4개 뭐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죠. 얘가 만약에 2개면 얘는 3개 뭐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1, 4, 7은 합집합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니까 A 합집합 B의 원소가 될 수 없고요. 여기 지금 이 부분에 어떤 원소가 들어갈지를 결정할 건데 3과 5도 교집합의 원소니까 아니고, 그러면 가능한 후보가 2, 6, 8 이렇게 있겠네요. 2, 6, 8. 2, 6, 8을 이곳에 적을 건데 A의 원소의 개수가 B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 더 많으니까 여기 A 차집합 B에는 두 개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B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보다 한 개 적으니까 이쪽엔 한 개를 적어야겠죠. 총 3개의 원소를 2개, 1개 적절히 배분해주면 됩니다. 근데 A의 원소의 합과 B의 원소의 합이 같다고 그랬으니까 누가 봐도 2와 6은 여기다 적고 8은 이쪽에 적어줘야 이렇게 더해주면 8, 8, 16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해줘도 8 더하기 8 해서 16 나와서 SA랑 SB가 같아지겠네요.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원소의 개수는 A가 총 교집합까지 포함해서 4개가 돼야 되고 B의 원소의 개수는 3과 5, 8 해서 3개가 되겠네요. 원소의 개수 차이가 하나가 되고 A의 원소의 합과 B의 원소의 개수는 각각 16. 따라서 집합 B의 B를 구하라 했으니까 B는 3, 5, 8 해서 답은 3, 5, 8이 되겠습니다.